천구백오십삼 년도에 개봉한 오즈 야스지로의 동경 이야기는 현대에 이르러서도 명작으로 평가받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매우 좋은 영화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이견이 없죠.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오노미치라는 외진 항구마을에서 살고 있는 노부부인 슈키치와 토미코는 도쿄에 살고 있는 자식들을
おかえりなさい。
あ、さあ、お父さんお母さんどうぞ。
만나러 상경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じゃあ。
이 시기에는 가정과 일터가 분리되는 시기였으나 아직 이 가족은 과도기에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노부부의 장성한 자식들은 일터와 가정이 혼재되어 있어 일상이 너무 바빴고 노부부를 잘 보살필 수 없었죠.
すぐ帰れないかもしれないんですが。
그중 전쟁 중 사망한 셋째 아들의 부인 노리코만이 극진히 보살핍니다. 첫째와 둘째가 합심해서 노부부에게 관광여행을 보내드리기로 합니다.
見晴らしがよくってとっても安いの。
이 시기에는 관광이라는 근대적 개념이 막 생겨났을 때입니다. 그래서 노부부는 젊은이들이 가득한 숙소에서 잠을 설치는 등 여행에서 편히 쉴 수 없었고 피로가 쌓인 어머니는 휘청입니다. 여기서 어머니의 건강이 어떤지 우리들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예정보다 빨리 집으로 돌아온 노부부. 안타깝게도 그들은 자식들에게 환영받지 못합니다.
ゆっくりしてらっしゃらいいのに。どうなすったの？
어머니 토미코는 노리코의 집으로 가고 아버지 슈키치는 지인과 밤새 취하도록 술을 마시게 됩니다. 아버지와 지인의 대화에서 우리는 감독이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あんたが一番幸せじゃ。
どうして？
東京へ来りゃ、ええ息子さんや娘さんがおるし。
あんたんとこでもそうじゃ。
いやー、うちのやつはいけん。
토미코는 며느리 노리코의 집에서 하룻밤 보내야겠습니다. 전쟁 이전에는 미망인은 끝까지 절개를 지키며 살아가야 했지만 전후에는 국가적으로 미망인의 재혼을 장려했습니다.
え え人があったら、あんたい つでも気兼 ねなしにお嫁に行ってくださいよ。
그렇게 사회적 인식도 바뀌었는데 이것이 영화에 드러난 것이죠. 그렇게 도쿄에서 자식들을 만난 노부부는 자식들에게 서운함을 느끼면서도 폐를 끼치기 싫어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どうもいろいろやっきゃかけて、おかげで楽しかったよ。
みんな忙しいのに、ほんまにお世話になって。
얼마 후 자식들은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고 고향을 찾지만 장례식을 끝내자마자 서둘러 도쿄로 돌아갑니다. 이때 막내딸과 노리코만이 집에 남습니다. 노리코는 시아버지를 보살피고 도쿄로 다시 가려고 합니다.
お父様、私今日お昼からの汽車で。
そう、帰るか。
はあ。
노리코가 도쿄로 가기 전 시아버지는 죽은 아내의 시계를 노리코에게 주며 새 출발을 하라고 권합니다. 하지만 당시 사회가 요구하던 미망인상에 맞게 그녀는 거절을 합니다.
形見にもろうてやっておくれ。
でもそんな。
ええんじゃよ、もろうといておくれ。いやあ、あんたに使うてもらや、お母さんもきっと喜ぶ。
그 말을 들은 슈키치는 이렇게 말합니다.
妙なもんじゃ。自分が育てた子供より、いわば他人のあんたの方が、よっぽどわしらにようしてくれた。いや、ありがとう。
영화는 유품을 소중하게 간직하는 노리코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끝이 납니다. 동경 이야기는 당시에 변해가는 가족상의 과도기를 잘 나타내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시기는 대가족에서 핵가족으로 변해가던 시기였습니다. 가족 중심 사회가 무너지기 시작한 이 시기에 대해 감독은 비판하지도 않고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지도 않습니다. 장년층은 자식 세대에게 꿈과 포부가 없다고 한탄하지만 사실 사회의 빠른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소외당하는 것은 장년층도 마찬가지입니다.
人がお言うて上が使えとなるとやん。あんたどう思う？育児のない話じゃろうが、関東精神いうもんが何にもない。
감독은 그저 있는 그대로 흘러가는 대로 두며 사회의 변화는 개인이 어쩔 수 없는 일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가 내린 답은 이 정도면 행복하다 정도였죠. 영화는 사각의 프레임 안에서 무수히 많은 네모들을 보여주며 정적인 카메라로 노부부와 가족의 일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일명 다다미 숏이라 알려진 오즈 야스지로 감독만의 표현으로 마치 관객이 가족들과 함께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갑작스러운 어머니 토미코의 죽음과 그에 대한 자식들의 차가운 태도는 쿄코의 말처럼 아주 이기적입니다.
母さんが亡くなるとすぐお形見欲しいなんて。
부정적으로만 보일 수 있는 인간상이지만 가족도 알고 보면 사실 타인인 것이죠. 우리는 동경 이야기를 통해 진실한 관계는 핏줄이 아닌 마음으로 이어지는 것이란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